전도하고 아버지 칼을 갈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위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교회가 힘을 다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칼갈이 선교에 수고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헌금으로 이렇게 아버지 기증받사오니 헌금한 모든 칼갈이 기증에 아버지 하나님 후원자들에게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되 천배 만배로 아버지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저들의 삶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견고해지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역을 감당하는 박 목사님과 반장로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사역에 날마다 일취월장할 수 있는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찾아가는 교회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어, 경상남도 거제에서 또 대교를 건너면 칠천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이 섬에 오늘 칼갈이 기계 기증 십구 호째 기증하러 저희들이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특별히 이 섬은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문성준 목사님이 삼 년 전에 십칠 년 동안 중국 선교회 사명 감당하다가 오신 특별한 교회인데 저희들이 와서 너무 은혜를 받았고 칼갈이 선교를 통해서 우리 김봉흥 성도님이 오늘 등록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연구교회 담임 목사님이 누구세요? 목사님, 목사님이 누구세요? 손 들어보세요. 와, 멋있게 생기셨네요. 목사님, 어떻게 이 중국 선교하시다가 이 섬 골짜기까지 들어오셔서 목회하실 생각을 하셨나요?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왔죠 뭐.
와, 그러셨습니까? 그러면 어제 칼갈이 선교 금요일날 토요일날 두 번 해보시니까 목사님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어, 이 칠천도 지역이나 또 홀로 사는 할머니들에게 정말 필요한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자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목사님이 저희들 오기 전에부터 이 섬에서 칼갈이를 하고 준비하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귀한 기계 우리 찾아가는 교회에서 열여덟 명의 제자들이 작은 물질을 만들어서 오십만 원이란 돈으로 이 기계를 사가지고 저희들이 와서 이 너무 귀한 기계를 어느 교회에 기증할까 했는데 하나님이 보시고 이 땅에 연구교회가 제일 적당하겠다 하셔서 기증해주는 귀한 기계인데 이 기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 구원하실 거죠, 목사님?
네, 할렐루야!
네, 우리 그 연구교회 성도님들도 목사님과 협력해서 하나님의 복음 전하고 이 연구 마을을 다 전도하는데 힘쓰고 애쓰실 거죠?
아멘. 붕어빵 전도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정말로 특이한 교회인데 우리 연구교회 목사님 여섯 개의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전도 목표가 있다고 그랬는데 목사님 첫 번째가 뭐예요, 목사님?
무조건 전도하자.
와, 그럼 마지막 여섯 번째는 뭐예요?
무릎으로 전도하자.
아멘. 저도 오늘 이 여섯 개 보면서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저희들이 한 번씩 오면 연구교회가 더 많이 부흥되어서 의자가 찰 데 없을 정도까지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우리 김봉흥 성도님도 등록하고 하나님 지고 천국잔치가 일어났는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연구교회 부흥이 있으리라 하면서 우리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국의 부흥이 있으리라.
커팅해 주세요. 커팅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연구교회 될 줄 믿습니다. 박수. 아멘.